이거 근데 그 뭐 보스 생기고 막 그랬다는데 저 이거 겁나 안 했는데 바로 볼 수 있나요 혹시? 강아지라는 게 있어요? 그래요? 아, 뭐야 이거 뭐가 있네? 오솔레 막 이런 게 있네? 웬 개가 있대? 오솔레 미오구나. <laughs> 뒤에 미오 써있네. 이 뭐야 꽃다발이야? 이거 뭐야? 이게 그럼 이것들 달빛이랑 뼈의 대지란 걸 한 번씩 깨면은 이제 보스 맵을 할 수 있다 뭐 그런 거죠? 자, 그러면은 어디 보자. 뱀파이어 서바이벌 오솔레 미오, 이 강아지로 <laughs> 강아지 신기하네. 강아지로 이 달빛 이거 한번 해볼게요. 붉은 달이 떠오를 때 바다에 삼켜진 신비한 마을이 다양한 마법 유물들과 함께 수면 위로 떠오릅니다. 어 근데 걔 아래 이동 모션이 없어. 불쌍하다. 이렇게 왼쪽 오른쪽밖에 없어요. 불쌍해. 걔가 개불쌍해. 달빛을 깨면 특수맵이 나오는데 그걸 깨야 된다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비둘기 한번 받아볼게요. 지금은 뭐가 셀지, 뭐, 뭐가 강한지, 뭐, 어, 얘 뭐야, 근데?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어? 현재 플레이 중인 캐릭터의 무작위 능력치 한 가지를 영구적으로 소폭 증가? 뼈? 광산수레? 체리폭탄? 유리가면? 모든 스테이지에서 암상인을 소환한다고? 이거 혹시 투사체 개수도 되나? 아, 랜덤인가? 아, 만원 내면 그냥 랜덤으로 올리는겨? 어... 랜덤인갑네? 그리고 지금 이 무기는 이게 뭐가 나가는 건가 이게? <laughs> 이게 꽃인 것 같긴 한데 꽃 같거든요? 근데 왜 개가 꽃을 뿌리남? 그리고 부금은 여전히 좋네. 뱀스터 부금은 여전하네. 어, 뭐야, 아이템 뭐 밑에도 있고? 이게 다 무엇이단가? 복제 반지. 근데 이러면 자리 신경 쓸 필요 없는 거 아닌가? 다 먹을 수 있어서? 악세가 있으니까? 참 희한하게 변했네. 이런 월계수 막 이런 것도 조합 생겼을라나? 이거는 새로 고침. 네, 자리를 무시해도 그냥 모든 조합이 다 되겠는데 다 있으니까. 저 위에 가서 다 먹고. 이거 가릴 필요 없구나. 어, 처음에 가려서 먹었는데 가릴 필요 없이 그냥 싹 다 먹어도 되겠구나. 월계수 시계바늘? 어, 그래요? 월계수랑 시계바늘 조합이라. 너무 뭐가 많아가지고 뭐가 들어오는지 <laughs> 뭐, 뭐 자석을 먹는지 뭐 그런 게 안 보여요. 굉장히 정신없는데? 어, 여기 불, 어. 요즘도 이런 거 먹히나? 그리고 스탑이 돼도 저 눈깔들은, 내 주변을 도는 눈깔들은 의미가 없네. 이게 뭐야 이거? 이상한 다리가 도는데? 어, 뭐야 저 징그러운 거. 아, 그러겠네. 뱀써니까 화질 저하 일어나겠네요 지금.
빠바바빠밤. 저 보스 잡아야 돼요? 어? 나 또 죽었어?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죽었지? 뭐 사신 나왔나? 아, 사신 나왔네. 아, 쉣. 아, 못 잡겠다. 잡고 싶은데, 아. 아, 부활 없어. 아, <laughs> 뭐야, 이거. 아니, 이런. 졸기조합 못했다. 아, 이거 꾸준히 때리긴 해야겠는데, 이거. 왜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어. 와, 왜곡이다. 이거 빨리 그 씨씨티비 그 뭐냐, 보면서 보고하는 게임에 공간 왜곡 보고해야 되는데, 이거. 어, 잡혔다. 뭐야. 생각보다 피통이 크지 않구나. 아까는 진짜 데미지형이 아니었나 보다. 어, 이거 언제까지, 뭐야. 어? 어, 뭐야, 이거. 이, 이게 뭐야, 이게. 이, 이, 이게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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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세계야. <laughs> 아, 이 세계로 전송됐네. 오, 저게, 저게 뭐야. <laughs> 저게 뭐야. 아, 이 세계 왔다. 이 세계 오면 일단 그거 해야 되잖아요. Status 그거 해야 되는데. 그리고 막 특수 스킬 그런 거 쩌는 거 좀 보고. 나 죽겠는데? 부활 남아있는 건가? 아이씨, 죽었어. 사람 살려. 아, 부활 있겠지? 어, 뭐야, 부활 없어. 아, 쉣. 부활 세 번 남아있는 줄 알았는데 저기선 뭐 적용이 안 되나 보네? 아, 뭐야. <laughs> 아니. 이러면 해금 안 된 거겠죠? 저길 깨야 뭐 되는 막 그런 거겠지? 다시 하이퍼 키고 다, 어, 뭐야, 뭐 있다. 이것도 보인다고 뭔가 잘못됐어. 여기 뭐 있는데? 아, 열린 거예요? 어, 이걸 사신으로 하면 된다고? 사신 있으면 단축은 끄고. 어? 어, 없어졌어. 뭐야? 사신으로 안 되나? 그러면 다른 거. 어, 포르타. 어, 사신 안 되나봐요. 어, 사신 안 되나봐. 단축 끄고 하이퍼가 없네? 뭐라 써있는 거야? 호타, 히어로즈 호타 망했는데? 어, 아, 이거 다시 할 수 있네. 오, 오케이, 오케이. 아, 다시 할 수 있네. 근데 번반 이거, 아, 저레벨이니까 이거 특성 받아가지고 쿨 이렇게 돼 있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얘네들 특성이 저렙일 때 이거 쿨감 막 이런 걸 이용해가지고 어차피 레벨 안 되니까 어, 이런 애들이 낫겠네. 레벨 올릴 수도 없을 테고. 그러네. 요런 애들이 이득이네. 근데 이속이 너무 느려가지고 이거 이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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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지 마세요. 아, 이게 치킨을 노릴 수가 없으니까. 근데 <laughs> 그게 문제긴 한데, 맵의 구조를 봤을 때는 중간중간에 저 촛대 치면서 치킨 먹으면서 가라 그런 거 같긴 하거든요. 근데 치킨! 치킨! 아, 치킨 왜 안 줘? 아, 이건 또 뭐야? 뭐 폭격이라도 하나? 아, 치킨! 아, 갑자기 치킨 안 줌. 와씨, 뭐야 이거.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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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너 뭔데? 어디가? 여긴 땅이 없는데? 뭐야? 날아가용! 이거 지나가도 되나? 이거, 이거 뭐야? 지나가도 되네? 노란색 신호? 숨겨진 진화법? 어, 어 뭐야? 뭐, 뭐야? 바, 박수 쳐줌. 짝짝짝. 어? <laughs> 어, 오. 이런 거 나쁘지 않지. 어. 두근두근 무녀부나 뭐 언더테일이나 약간 이런 감성 나쁘지 않지. 어, 마그나 예배당. 어, 이제 저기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건가? 그러면 저거는 사신으로 해도 되겠지? 얘로 하면 또 없나? 아, 있네, 있네. 아르카나 단축. 어, 여기도 이런 식이야? 아, 뭐, 뭐 나가긴 하네 그래도. 어, 저 노란 사신 있네. 어, 죽였다. 바로 죽였다. 여기도 악세가 막 있네요. 저 먹으러 갔다 와야겠네. 단축 끄는 게 나아요? 일단 저 제일 밑에 있는 이상한 누런 거, 아니 거뭇거뭇한 거, 저게 제 기억이 맞다면 신캐나 뭐, 뭐 어쨌든 새로운 거였던 걸 기억해서 저 밑에 저걸 한번 가보고. 거의 다 온 거 같은데 아닌가? 근데 여기 뭐 뚫, 아, 뚫렸네? 오, 오망성 좋아. 이게 신캐겠지? 이거 아직도 메시지는 비슷하네요. 예, 확인. 지하순타 벨파? 지하순타 벨파에제? 지하순타 벨파에제? 음, <laughs> 지하순타 벨파에제? 뭔가 약간 중이병 같은 느낌이 생긴 것 같은데?
자, 이제 또 올라가야 돼? 와, 저 언제가 또. 아까 보니까 살짝 사신 비스무리한 거 하나 있던데 잡고 가볼 걸 그랬나? 제가 좋아해요. 저 초록사신은 아마, 어, 뭐야, 상자. 아마 다른 맵에서 보던 그 초록사신 같은 특성이겠지, 저거? 채찍. 어, 채찍 팔 만들어. 이 분마다 모든 템을 다 땡겨오는 게 생겼어? 아, 그거 좋다. 자석 같은. 근데 자석의 업글판인가 보네요. 템을 땡겨온다는 거 보니까 그 뭐냐, 경험치 말고 템인가 보네 진짜. 어, 보라색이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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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사신끼리 싸운다. 근데 나보다 훨씬 크네? 역시 거대화는 로망이지. 조합할 거 있나? 번개 반지 하나 있네. 오케이. 합체요? 합체하기 전에 죽여버리겠습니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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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체하기 전에 죽여! 아빠 사신. 아, 이거 그럼 페륜이네? 어, 죽였다. 굉장한 페륜을 저지르고 있네. 예전에 헬파이어가 그렇게 줬던데, 뭐야, 뭐, 뭐 이상한 거 올라온다. 뭐야, 저, 저 뭐야. 이상한 게 나 따라오는디? 뭐, 뭐야, 뭐야. 도망쳐! 파란 사신이 같이 올리고 있는 거지? 뭐야, 저는, 저는 어떡하냐, 저거? 그러게요, 뭘 채우네? 나 익사시키려고. 건방진 녀석. 빠빠빠빠빠빠빠빠. 어, 물 갑자기 빨리 차. 어, 잡혔다. <laughs> 잡히니까, 어. 뭐, 막 이것저것 다 섞여 있는 거 봐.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뭔 잡탕이야, 이게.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했나? 완전 잡탕이네. 이게 다 뭐람? 마녀도 있고, 별의별 게 다 있네. 저 보스 작은 것도 있고. 아, 그러네. 플레이어블 캐릭터가 색깔이 바뀐 그런 거네. 저 몬스터 좀 징그러운 듯. 많으니까 더 징그럽네. 눈도 시뻘게 가지고. 어, 얘네들은 막 엄청 문대는데? 와, 이거 뭐야? 빨리 치킨, 치킨. 어, 어딨어? 어, 어디 가야 만날 수 있는 거야, 보스? 오, 뭐야 이게. 오, 오, 여기 어디야? 또 이 세계 소환인가? 이 세계 몇 번 가는 거야? 어, 이럴 때 치킨 먹고 이렇게 준비해야겠다.
요즘은 어 뭐야? 어 부금도 쩔어. 어 뭐야? <laughs> 연출 봐. 어 뭐야? 사신 합체했다. <laughs> 이게 뭐, 이게 뭐야? 어 뭐야? 이거 피해야 되나? 오. 어, 저, 저게 다 뭐야? 어, 이쪽, 이쪽, 이쪽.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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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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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볼트론. <laughs> 진짜 볼트론인가? 다리랑 팔이랑 몸통이랑 오인 합체잖아. 볼트론 컨셉 맞아요? 아, 그래요? 몇, 얼마, 몇 분 동안 때려야 되려나, 이거? 오, 오, 잠깐만, 이거 피할 때가, 어, 됐다, 됐다. 오, 오, <laughs> 이게, 어, 점점 좁아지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자, 이거, 오, 어, 근데 별로 안 아파. 뭐지? <laughs> 별로 안 아픈데 맞아도? 맞아도 되겠는데? 어, 이거 점점 이게, 아유, 쪼여드네. 어. 처음에 표시된 그 각에서 그대로 고정이 아니네. 어, 이것도 점점 이게, 아유, 쪼여들어. 어, 잠깐만, 잠깐만, 나가, 나가. 별로 안 아파서 망정이지, 이거? 고뎀이거나 맞으면 바로 사망 막 그랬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니, 근데 저 보석은 어디서 나오는겨? 보석이 왜 나오는 거지? 잡을 게 있나? 이거는 약간 유도 고뎀 막 그런 거 있으면 좋겠네요. 완드 같은 거. 어, 완드 있으면은 잘 때리겠는데 이렇게 빠지면서 보석을 생산해요 그냥? 그게 그 뭐야, 오망성 조합템이 원래 예전에 썼을 때 몬스터를 이렇게 부분 부분 죽이고 만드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죽여서가 아니고 그냥 생산을 하는 거구나. 대상이 없어도. 요건 완드가 있어 좋겠네. 아, 이거 나가 나가. 근데 진짜 안 아파. 뭐지? 맞으면서 말뚝딜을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이걸 얼마나 해야 될지 모르니까 좀 피해가면서 하는 게 좋겠죠? 충분해 보이긴 하는데. 어, 신박하네. 아, 진짜. 왜 정식 이름을 안 달았을까 이거 아직? 왜 아직도 얼리 액세스인가? 보스 만들고 이 정도까지 했으면은 정식 출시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뭔가 있나? 정식을 하면은 저작권 크리를 맞는다. 얼리 액세스 단계에서는 아직 창작 수준이기 때문에 법적인 책임을 피할 수 있다. 뭐, 뭐라도 있나? 어, 잡았나 보다.
오, 뭐야, 노란색 뭐야 저거. 위대한 복음. 무기의 한계를 돌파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 선택 화면에서 활성화할 수 있다고? 짝짝짝짝짝짝짝. <laughs> 박수 쳐주는 거 신박하네 진짜. 이렇게 게임에서 박수 받는 거 중요하지. 어, 어 뭐야, 안 끝났어. 여기 쓰면 되나? 뭐지? 공포 게임인가? 어? 어, 이거 뭐, 왠지 만나면 안 될 것 같아. 오, 갑자기 빨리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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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저 녀석이 이제 진짜 찐 보스인가? 어, 부활할 수 있네? 어, 부활해도 바로 죽네. 이거 무적 시간도 없네, 얜? 뭐야, 저 하이, 화이트 사신한테는 무적 시간도 소용이 없나봐요. 그냥 바로 녹여버리네. 차기 보스 예고편. 그니까 어, 업적이 막 이것저것 됐어요? 게임 킬러, 한계 돌파, 신규 업적, 지하 순타, 뭐 막 엄청 많이 됐어. 뭔지 몰라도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이 개발자는 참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그때 한번 해보도록 하고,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으니까 일단 요까지 하는 걸로 할까?